네, 이번에 보여드릴 니트 셔츠 두 번째 거는 쿠바 셔츠인데요. 쿠바 칼라로 만들어진 건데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카라는 쿠바 칼라로 만들어져 있고 안쪽에 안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늘어나지 않고 아주 봉제가 잘 됐고요. 주머니 후다 옵션까지 놓고, 그 다음에 보시면 옆트임도 깨끗하게 마감이 돼 있고 바텍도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니셜이 골드 칼라가 쳐져 왔네요. 단추를 채우면 이런 느낌이 될 거고요. 이렇게 그냥 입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칼라를 아이롱을 하실 때 스팀을 줘서 이렇게 꺾인 상태로 입으실 수도 있고 아주 이쁩니다. 여름에 아마 봄 여름에 많이 입으실 것 같고요. 일단 이것도 니트 셔츠다 보니까 쭉쭉 늘어납니다. 보시면 소매기장, 네, 보통 피케라고 많이 하죠. 피케. 그 다음에 등 쪽은 등 주름과 캐주얼 느낌을 살리려고 등고리와 그 다음에 등 주름을 넣어서 여유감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. 아마 입으셨을 때 아마 거의 착용감을 못 느끼실 것 같아요.